생겼어도 저의 칼라는 핫핑크고요. 예, 제가 감사 인사로 잘 못하기 때문에 하트가 제 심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예, 우리 회장님 여기 가운데 앉으세요. 얘들아 이쪽으로 나와라. 이쪽으로 회장님이 가운데 앉아야 돼. 그렇지 회장님. 우리 그렇지 그렇지. 우리 애기들이 옆으로 앉아 이렇게. 그렇지. 갑시다. 뮤직 스타트. 어? 그대 내 친구. 패티김 언니 그대 내 친구 알지요? 우리 안성훈이 미스터트롯에서 불러서 이름 났던 노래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둠 속에서 혼자 울고 있을 때 나의 손을 꼭 잡아준 사람, 비바람 불어도 늘 곁에 있어준 사람, 그건 바로 당신이었소. 내 삶이 때론 노래가 되고, 음악을 약간 줄여요. 때론 서글픈 사랑이 되요. 황금빛 태양 붉은 파도 위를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 내 친구야 내 사랑아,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랑, 그대는 내 친구야. 매니저님, 내 삶이 때론 노래가 되고 때론 서글픈 사랑이 되요. 나와요. 황금빛 노을 붉은 파도 위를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 내 친구야 내 사랑아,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람 그대 그대 내 친구야 내 사랑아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랑 그대는 내 친구야. 여러분들 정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회장님 고맙습니다. 이제 들어가도 돼. 우회전해서 쭉 들어가세요. <laughs> 아, 진짜 어, thank you. 눈물 나요. 예. 막말로 세월이 오래되다 보니까 나이는 묻지 마세요 해도 이제 젊은 애들 막 올라오니까 예, 우리 아날로그 시대에 예, 이렇게 품바들이 아직 살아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열심히는 하는데 예, 예, 여러분들이 엄마 세대가 돌아가시면 우리 각설이들 없어져요. 우리 각설이들 응원하는 거는 엄마 시대, 엄마 시대. 엄마 아버지 돌아가시면 우리 각설이들 무대 없어 이제. 그러니까 엄마들 무조건 엿 먹고 복분자 먹고 이것저것 다 먹고 건강 챙기시길 바라세요. 그래서 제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우리 고화자 품바가 나와서 엄마들 또 똥구멍을 살살 긁어줄 겁니다. 고화자 품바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아이.